안녕하세요. 첼로보이 김기용입니다. 오늘은 제가 악기를 하나만 가지고 있죠. 왜 하나만 가지고 왔을까요? 오늘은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특강 뭐냐면 많은, 아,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가끔 저에게 요청을 하시거나 궁금한 걸 물어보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게 아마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여러분들도 분명히 전공자도 계실 수 있지만 취미로 악기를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보실 것 같아서 어, 특강을 계속 조금씩 촬영을 해서 조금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로 우리가 현악기, 바이올린, 첼로, 비올라, 컨트라베이스, 이 현악기를 배울 때 가장 중요한, 가장 첫 번째로 익히고 습득해야 되고 습관을 길들여야 되는 게 뭘까 생각을 하다가 바로 튜닝을 제대로 하기라는 특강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튜닝 어떻게 하시나요? 자, 피아노라는 악기는 전문 조율 선생님이 전문 기계를 가지고 피아노 조율을 해주죠. 그런데 우리 현악기는 전문 조율사가 아니라 연주를 하는 그 악기의 주인이 직접 튜닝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께. 이 첼로에서 바이올린에서는 총 다 네 개의 줄이 있는데 네 개의 줄을 정확하게 튜닝을 하고 연습하는 습관을 길들여야지 음정이 좋아질까요? 아니면 튜닝 자체를 대충 귀로 때려 맞춰서 튜닝하고 연습을 하는 사람들이 음정, 좋은 음정을 잡는 습관을 길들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연히 첫 번째 질문이 맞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기본이겠죠. 예를 들면, 자, 여러분들 예전에 어, 제가 초등학교 시절이나 중학교 시절에 보면 그때는 스마트폰이 없었기 때문에 튜너기, 그 일본에서 만들어진 어떤 네모 반듯한 검정색 뭐 케이스나 그렇게 튜너기, 박자기랑 튜너기가 같이 있고, 튜너기에서 A라는 소리가 예를 들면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A, 조용, 저희, 조용! 저희 체리하고 머핀, 조용!
조용! 자, 어, 조용, 조용, 괜찮아. 자, 이 튜너기에서 A라는 소리를 딱 틀어놓고 이렇게 맞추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모닉스로 해서 맞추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언제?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근데 요즘은 뭐가 있어요? 스마트폰이라는 굉장히 스마트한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튜너기가 이렇게 핸드폰에 어플로 다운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자, 질문을 하나 또 드려볼게요. 먼저 옛날 방식으로 A라는 소리를 듣고 아, 이게 A구나 듣고 하고 그 다음에 자, A라는 소리만 하나 튜너기로 맞추고 하거나 아니면 해가지고 튜닝을 또 여기서 줄을 높였다가 낮췄다가 하면서 이렇게 튜닝하는 방법, 이게 옛날 방법인데요. 실제 지금도 물론 사용하기도 해요. 근데 그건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어, 어쩔 때 이런 방법을 사용하는지. 그래서 이렇게 그냥 A라는 줄만 하나 맞추고 이렇게 맞추거나 이렇게 맞추는 튜닝 방법이 정확할까요? 아니면 보세요. 튜너기를 보고 직접, 자, 여기 한번 클로즈업 해주실래요? 네, 제가 한번 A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A를 했을 때 움직이는 그래프가 약간 오른쪽에 가 있으면 음이 낮고 지금 왼쪽에 숫자가 보일 텐데요. 이 숫자가 마이너스로 가면 음이 낮은 거고 플러스로 가면 음이 높은 거고, 그래서 이 왼쪽에 움직이는 숫자가 영에 가까울수록 음이 정확한 겁니다. 지금 약간 마이너스죠? 그럼 제가 올려볼게요. 물론 완전 정확하게 영에 맞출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근사하게, 네, 거의 지금 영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 다음 레선도 맞춰볼게요. 지금 레선 어떤가요? 이 레가 이 튜너기 없이 맞춘 사람들은 이 레가 맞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레가 조금 낮죠? 올려볼게요. 네, 거의, 거의 가까이 영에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거의 플러스 영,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죠. 이 정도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 솔선. 솔선도 거의 정확하죠? 약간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 도. 도선도 약간 낮은데 조금만 높여볼게요. 네, 지금도 약간 마이너스가 많이 켜져서 조금만 더 올려볼게요. 네. 지금 제가 튜너기를 가지고 네 개의 줄을 각각 피치 사백사십이에다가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그러면 자, 질문. 방금처럼 이렇게 튜너기를 가지고 튜닝을 각각 줄을 하는 게 정확할까요? 아니면 처음 제가 질문했던 것처럼 A선만 튜너기에 맞추고 그 다음 튜너기 없는 상태에서 귀로 이렇게 해서 귀로 맞추는 게 정확할까요? 여러분은 어떤 게 더 정확한 튜닝 방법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설마 첫 번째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안 계시겠죠? 사람의 귀가 아무리 정확해도 기계의 수치를 정확하게 맞출 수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전라남도 광주에 있지만 서울에 계시는 첼리스트와 많은 선생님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는데요. 이미 서울과 수도권에 계시는 연주자들은 줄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기계에 맞추고 나서 그 다음에 오케스트라를 한다면 오보에 주자도 튜너기에 일단 자기의 피치를 맞춘단 말이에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오케스트라를 할 때 오보에 주자마저도 튜너기에다가 본인의 피치를 맞춰서 단원들에게 A를 주는데, 차라리 그럴 바에는 모든 단원들이 각자의 튜너기로 오보에 사사이에 맞추듯이 우리가 다 맞추고 나서 튜닝을 체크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한다면 당연히 이해가 갑니다. 근데 줄이 왕창 틀어져 있고 아무것도 안 맞는 상태에서 오보에가 뿌 주는 A 하나만 듣고 맞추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사실 면밀하게 따지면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대충 A가 저런 높이로 소리 내구나, 그럼 나도 맞추고 이렇게 맞춘다는 거는 그냥 대충 맞추는 거지 절대 정확한 걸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케스트라에서 연주하기 전에 단원들이 다 착석을 하고 나면 지휘자가 나오기 전에 오보에가 뿌 불어주면 목공간 단원들이 맞추고, 또 오보에가 뿌 다시 불어주면 그 다음에 바이올린 악장 선생님이 A를 한 다음에 악장 선생님이 A를 해주면 그 A를 듣고 다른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막 이런 식으로 튜닝을 하는 걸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거는 그 자리에서 음을 완전히 틀어진 것들을 막 열심히 맞추는 게 아니에요. 절대 그렇게 맞추는 게 아니고 이미 대기실에서 각자의 휴대폰으로 또는 튜너기로 정확하게 사사이에다가 피치를 튜닝을 해놓은 상태에서 무대에 나왔을 때 혹시라도 내 줄이 풀어지진 않았을까, 혹시라도 조금 틀어지진 않았을까, 그래서 확인을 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하는 거지, 완전히 이미 다 틀어졌는데 거기 무대에서 이걸로 튜닝을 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됩니다. 네, 말도 안 되고요. 근데 아주 가끔 정말 죄송한 소리지만 무식하게 튜너기로 튜닝한 사람이 어딨냐, 귀로 듣고 튜닝해야지, 이런 말을 하는 첼리스트와 선생님들이 계세요. 분명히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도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 동의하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그럼 저는 그런 분들한테 거꾸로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선생님 귀가 좋다면 튜너기 없이 조율을 하세요. 이렇게 뭐 했어요? 그런 다음에 제가 튜너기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과연 사사이의 정확한 튜닝이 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자신 있게 제 귀는 튜너기보다 더 정확합니다. 내 귀로 듣고 튜닝하는 건 정확하게 맞출 수 있어요. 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저는 한 분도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튜닝이 왜 중요할까? 자, 그럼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자, 줄을 일부러 조금씩 다 낮추거나 풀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귀로 맞춰볼게요. 네. A만 하나 맞추고 뭐, 대, 뭐 대충 맞췄다 쳐요. 이렇게. 여러분 어떠세요? 대충 맞는 거 안 같나요? 자, 이렇게 맞췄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충 튜닝을 해가지고 내가 어떤 곡을 연주한다 생각해 볼게요. 연습을 할 때 우리가 반복 연습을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근데 줄이 대충 맞춰진 상태에서 이렇게 수천 번을 연습을 한 친구와 튜너기를 통해서 일단 정확하게 튜닝을 자 해볼게요. 레가 엄청나게 낮아졌죠.
제가 튜너기가 다시 광고가 떠가지고, 어, 튜너기 어디 있나요 이거? 다시 한번 켜줄래요? 아. 튜너기 한번만 켜주세요. 네. 중간중간에 튜너기가 광고가 뜨는 경우가 있어가지고요. 오늘은 영상이 조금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튜너기에다 정확하게 튜닝을 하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연습을 수천 번, 수백 번 반복하는 학생이 잘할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튜닝 자체를 대충 하고 연습을 하는 학생들과 튜닝 자체를 아주 꼼꼼하고 정확하게 맞추면서 항상 연습하는 친구들은 당장의 차이는 없을 수 있지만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이 지나면 튜닝을 항상 정확하게 해서 위치를 누르려는 친구가 훨씬 음정을 잘 맞춰서 연주하는 연주자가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현악기는 튜닝을 정확하게 하라고 제가 이렇게 강조를 드릴까요? 왜? 피아노라는 악기는 눈동자에 건반이 보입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음정의 위치가 어디를 누르는지 눈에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피아노는 제가 도를 누르나 우리 머핀이가 도를 누르나 우리 카메라를 잡고 있는 친구가 도를 누르나 똑같은 음정이 난다는 거죠. 근데 우리 현악기는 도, 이것도 도, 이것도 도, 약간 낮은 도, 높은 도, 정확한 도, 도가 여러 가지가 음정의 위치가 표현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음정의 위치를 즉석해서 맞춰서 연습을 하고 음정의 정확한 위치를 지판에서 보이지 않는, 어디가 돈지렌지 정해져 있지 않은 이 위치를 가지고 내가 이 정확한 위치를 잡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튜닝 자체가 약간 비틀어져 있거나 튜닝 자체가 잘 맞지 않는 상태에서 이걸 맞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과연 그 학생이 반복 연습했을 때 정확한 위치를 찾아갈 수 있을까요? 그렇게 연습하는 친구들은 평생을 연습해도 절대 음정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제가 장담합니다. 절대로 좋아지지 않아요. 그래서 레슨을 받을 때 교수님들이 음정 잘 들어라, 음정이 낮으니까 좀 높여볼까 이렇게 레슨을 하는 거고, 또 만약에 교수님이 없어, 내가 지금 레슨을 못 받아, 근데 음정 연습을 하고 싶어. 그럼 내가 음정이 이게 예를 들면 이렇게 연주를 하는데 음정을 잘 모르겠어. 이게 파샵인지 맞는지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피아노를 두드릴 수 있죠. 근데 만약에 피아노가 조율이 엉망인 상태야. 그럼 파샵을 눌렀는데 파샵이 이렇게 나와. 어, 그럼 파샵이 이게 맞는 거구나 하고 이렇게 또 연습하는 학생들은 또 이렇게 연주를 하겠죠. 아주 잘못된 습관입니다. 그래서 피아노를 만약에 정확하게 사사이에다가 튜닝이 돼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잘 관리를 해온 피아노라면 피아노 음정에 맞춰서 또 맞출 수도 있겠지만, 아무도 피아노도 없고 아무도 봐줄, 내 음정을 봐줄 선생님도 없고 그러면 바로 이겁니다. 이게 선생님이에요. 음정 선생님. 튜너기가 음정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내가 파샵이 안 맞으면 음정을 튜너기로 맞춰가면서 연습을 해야 돼요. 그게 정확한 음정을 습관 들이는데 가장 베스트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가셨나요? 자, 간단하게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릴게요. 튜너기를 사용하지 않고 대충 튜닝하고 연습하는 친구가 음정이 좋아질까요? 튜너기에다가 정확하게 튜너기에다 정확하게 튜닝을 하고 연습하는 친구가 음정이 좋아질까요? 선택은 여러분 몫에 맡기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 가르치는 학생들한테도 다 그렇게 연습을 시키고 훈련을 시키고 있지만, 당장 차이는 없겠지만 내가 음정이 안 좋다, 음정이 도저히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왜 음정을 몰라요? 음정이 모르면 뭔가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럼 방법 중에 가장 베스트하고 가장 내 근처에 있는 가장 좋은 스마트한 기계가 핸드폰인데, 핸드폰의 어플에 튜너기를 사용하면서 음정을 찾는 습관을 길들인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오 년, 삼 년, 육, 삼 년, 오 년, 육 년, 십 년 뒤에는 더 좋은 음정을 찾아가는 왼손의 위치를 잘 키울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악기를 연습하거나 레슨 받기 전에 항상 튜너기를 가지고 정확하게 튜닝하는 습관을 길들이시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누군가한테 첼로를 배워, 바이올린을 배워, 근데 선생님 자체가 튜닝을 대충 한다? 그럼 그런 선생님들한테는 레슨을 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현악기는 아무리 뛰어난 테크닉과 음악성이 풍부해도 음정이 틀리면 전혀 듣기가 싫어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제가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사랑의 인사를 한번 해볼 건데 그거에서 음정을 다 틀려볼게요. 자, 막 음악적인 표현도 좋고 비브라토도 좋아. 근데 음정이 다 틀려. 여러분 듣기 좋으신가요? 절대로 듣기 좋은 분이 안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악기는 테크닉, 뭐 음악적인 표현력, 감수성 다 중요하지만 음정이 틀리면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현악기를 배우는 취미생이거나 전공자들이거나 항상 정확한 음정, 조금 더 쉽게 말하면 정확한 지판의 위치를 찾아가려는 좋은 습관을 길들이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가끔 저에게 다른 지역에 계시는 순천 여수에 계시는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면 음정을 잘 맞추는 연주를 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저는 항상 대답이 똑같아요. 튜너기에다가 음정 맞추세요. 왜 튜너기에 맞춰야지? 내 귀는 내가 아무리 절대 음감이라고 하더라도 절대 정확할 수가 없어요. 인간이니까. 근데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본인 귀가 정확한지 알고 막, 막, 막 이렇게 하는데, 물론 연주를 할 때는 자기 귀를 믿고 무대에서는 최대한 집중해가지고 내 귀를 의심하지 않고 집중해서 나가야 되겠지만, 평상시 방에서 연습할 때는 냉정하게 내 음정이 이게 맞나? 음정을 정확하게 맞추는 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오늘 특강은 튜닝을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특강 영상에서는 제가 어떻게 하면 악보를 잘 볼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어, 저 첼로 한 삼 년 배웠는데 아직도 악보를 못 보겠어요. 그래서 제가 질문합니다. 그 선생님한테 혹시 스즈키만 배우셨나요? 그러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네 라고 합니다. 그럼 저는 뭐라고 대답하냐면 그러니까 악보를 못 보는 겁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다음 특강에서는 어떻게 하면 악보를 잘 볼 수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생각보다 좀 영상이 길었는데요. 다음 시간엔 정말 간단하게 악보를 잘 볼 수 있는 연습 방법 간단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발 첼로, 바이올린, 비올라, 컨트라베이스 현악기를 하시는 분들 대충 튜닝하지 마시고 스마트한 폰으로 스마트하게 튜닝하시면 음정이 스마트하게 좋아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발 스마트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